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임을 인도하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렘넌트가 복음 더 깊이 알게 하옵소서. 복음이 어떤 사람을 만나서도 증거될 수 있을 만큼 정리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언약을 붙잡는 날이 되게 하옵시고, 복음화 운동의 미래 속에 렘넌트의 인생 전부가 인도받아 갈 수 있도록 긍휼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 아니면 이 시대에 견고한 사탄의 망대에 무너뜨릴 힘이 우리에게 없사오니 오직 성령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의 나라로 오늘도 약속대로 충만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십육 과는요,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맞으면 죽음의 문제도 복음 안에서 해결되어야 되는 거죠. 모든 문제 해결했는데 죽음은 좀 아니고 이러면은 그게 모든 문제 해결이 아니잖아요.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모든 문제 해결자가 맞다면 죽음 문제도 아무도 이길 수 없는데 그리스도는 이겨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자, 어떤 사람도 죽음을 이길 수가 없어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에게 이렇게 죽음을 선고하셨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그래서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했습니다. 왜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옵니까? 안 죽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왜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옵니까? 하나님과 약속을 깨뜨리고 죄에 빠졌기 때문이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셨거든요. 근데 그 약속을 깨뜨렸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들어오는 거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이 사망이니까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모든 사람의 죄의 대가는 결국 사망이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도요. 그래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었고, 들어왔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세상에 들어왔다라고 말씀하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고 죄에 빠지고 마귀 자녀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사망이 인간에게 온 겁니다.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모든 문제 해결했다고 말할 수 없겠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가 사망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도 살리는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왜냐? 분명히 예언했어요. 죽은 자 살아나는 역사 일어날 것이다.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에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그래서 예수님 오셨을 때 주의 죽은 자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 시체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약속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은 말, 마지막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 일어날 역사를 동시에 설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땅이 그 죽은 자들을 내놓을 것이다. 바다가 그 죽은 자들을 내어놓을 것이다. 그렇게 부활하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것을 두고 미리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지금 우리 주님을 통해서 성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 동안 죽은 사람 살린 사건이 세 번 있었어요. 첫 번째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이었어요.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 십칠 절에 나인성이라는 지역으로 가시는데 거기에서 장례 행렬이 나오는 거예요. 무슨 일이냐 하니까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과부니까 남편이 없죠. 근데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그 아들도 죽었어요. 그럼 얼마나 슬퍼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슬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그 아들을 살려내셨어요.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 말씀하실 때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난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죽은 자도 살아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어요. 마가복음 오 장 비롯해서 나옵니다. 야이로라는 사람이 회당장이었는데 예수님한테 막 달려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려고 하고 있는데, 예수님 에워싸고 있는데, 그때 야이로라는 사람이 인파를 헤치고 와가지고 저희 딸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와서 고쳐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오시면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간다, 가자. 그, 그, 그 딸 만나러 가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가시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발걸음을 빨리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사람들이 에워싸니까. 그러는 중에 어떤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누가 만졌는지 알 수도 없는데 예수님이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랬는데 아니다. 능력이 나갔다. 그때 이 여자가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제가 만졌습니다. 어떤 일이었냐? 혈루증이라고 피가 나면 멎지를 않는 병이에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이걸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겁니다. 주님 만나면 해결받을 것인데 내가 지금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주님이 나를 돌봐줄, 돌봐주고 이야기하고 할 시간도 없겠구나. 내가 그분 옷자락만 만져도 살지 않겠냐.
그래서 만진 거예요. 그러니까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에 병의 근원이 떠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여자가 이 사실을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근본 문제도 끝나버렸다. 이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 중에 시간 더 지체되는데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 그 어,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늦었습니다. 더 오실 필요 없습니다. 라고 한 건데 아니다. 가자. 자는 자를 깨우러 가야 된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소녀야 일어나라. 그 말이죠. 이때 죽었던 아이가 다시 살아났어요. 사람이 이걸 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그리고 세 번째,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지금 이 요한복음 십일 장은요, 이제 조금 있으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잘 섬기던 사람이었는데 마리아와 마르다, 이 자매가 있었거든요. 마르다가 언니고 마리아가 동생이에요. 이 자매에게 오라버니가 있었는데 나사로. 그래서 이 삼남매가 예수님하고 다 친했어요. 그래서 어, 이 집이 베다니라고, 베다니 마을이라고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가지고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들으시고 얘기하세요. 이 병 죽을 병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 위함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원래 사랑하셨는데 빨리 가질 않으셨어요. 나사로가 병들었다 소식 왔는데 이틀을 더 머무시고 유대로 가자. 그래서 유대인이 지금 돌로 치려고, 예수님 돌로 치려고 하는 그 상황이었는데 또 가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지금이 어, 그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이제 내가 깨우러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못 알아듣죠. 잠들었으면 낫겠네요. 잠들었으면 일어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인데 제자들은 쉬는 얘기인 줄 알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더 확실하게 얘기하세요. 나사로가 죽었다. 하지만 내가 거기 있지 않은 것을 너희를 위해서 기뻐한다. 너희들 믿게 하는 사건이다. 가자. 그래서 예수님이 와서 보시니까 나사로가 무덤 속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 됐어요. 유대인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마르다 마리아한테 찾아와가지고 위문을 하러 온 거예요. 아이고, 어떻게, 어떡하냐. 이렇게 병 들어가지고 오빠 죽어서 어떡하냐.
그래서 마르다가 그, 그러는 상황에서 예수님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아유 주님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 안 죽었을 텐데요. 그러면 이제라도 무엇이든지 주께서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겠죠. 이렇게 울면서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너 오빠 살아날 거야. 마르다가 얘기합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 다시 살아나겠죠. 그건 내가 저도 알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엄청 유명한 말씀이죠. 예수님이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신 게 요한복음에 여러 번 나온다 했잖아요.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마르다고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니까 마르다가 대답합니다. 주여 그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습니다. 그 믿음을 예수님이 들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무덤으로 가십니다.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돌을 옮겨놔라. 무덤, 이스라엘 나라가 그 무덤이 동굴로 만들어가지고 그 속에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 동네가, 유럽 동네가 석회석이 많기 때문에 우리 동, 우리나라처럼 화강암 이렇게 해가지고 단단한 돌이 아니에요. 약간 돌이 물러요. 그러니까 파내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중동지방에서 장례 풍습이 그랬어요. 동굴을 파가지고 거기에 시체를 안치하고 돌문으로 굴러, 굴러서 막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돌문을 그 열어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돌을 옮겨놓고 예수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이 말씀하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입니다. 그리고 나서 큰 소리로 외치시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명령하시니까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체니까 이렇게 묶어놨거든요. 배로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묶어놓은 거예요. 그 묶은 채로 이렇게 쭉 나오는 겁니다. 살아나서 걸어나서 걸어 나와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풀어놓아서 다니게 해라. 그래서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고 묶였던 온몸이 묶여 있었는데 시체였으니까 그 묶인 것에서 풀려나서 자유롭게 된 거죠. 굉장히 영적인 얘기예요. 사실 실제로 있었던 그 일일 뿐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영적인 메시지예요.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이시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만난다면 누구든지 사는 것이다. 우리가 원래 죽었었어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었거든요. 근데 나사로를 살리신 그 주님이 우리도 살리신 거예요. 주님 명령하시면 살아나게 돼 있어요. 우리는 원래 묶여 있었거든요. 죄, 사탄, 지옥으로 말미암아 운명 사주팔자에 묶여가지고 자유가 없었어요. 세상 풍속 따라다니면서 마귀의 노예였기 때문에 자유라는 게 없었어요. 이제는 자유롭게 된 겁니다. 묶인 것에서 풀려난 거예요. 이 은혜를 여러분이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시다. 오늘 이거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먼 스스로 살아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로서 사탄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다 꺾으셨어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신 우리 주님은 스스로 영원한 부활의 증인이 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죽음의 원인이 죄거든요. 죄 때문에 사망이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이 범죄하였으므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세상에 들어왔다. 죄 때문에 사망이 왔죠. 근데 사망을 이기셨다는 것은 죄의 저주를 이겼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사탄의 세력은 어떤 존재입니까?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니까 사망으로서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사탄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사망으로서 사망의 권세 잡은 사탄을 이기셨다는 얘기예요. 인간은 죽고 나면 그 결과 어디로 갑니까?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갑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다는 말은 죽음의 결과로 갈 수밖에 없는 지옥의 배경을 이기셨다는 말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죄와 사탄과 지옥 문제 해결하신 영원한 생명 되신, 부활이고 생명 되신 그리스도라는 말이죠. 이 예수님 믿으니까 우리도 사망 권세에서 해방됐어요. 우리는 사망에서 빠져나왔어요. 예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 절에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해방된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것입니다. 모든 저주에서 해방된 거예요.
이 사실을 누리는 응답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우리의 영혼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고 우리의 운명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부활 역사가 똑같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 십팔 절에 바울이 자는 자들에 대해서 슬퍼하지 마라 하면서 답을 줍니다. 어떻게 되겠냐? 세계복음화 되면 예수님이 재림하시죠. 그 재림하실 때 어떻게 되느냐? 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이다. 그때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우리 이렇게 됩니다. 우리도 부활하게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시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영원히 안 죽어요. 실제로 안 죽습니다. 누가 안 죽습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믿고 있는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안 죽어요. 그 사람은 죽임을 당하, 어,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바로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돼요. 근데 그 전에 어떻게 돼요? 그 전에 먼저 죽은 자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었던 사람들은 다시 살아나고 그 다음에 그때 살아있었던, 그때 살아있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 주님과 같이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대한 항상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재림하실 것에 대한 기쁨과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소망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에 보면요. 나팔 소리가 날 것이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나팔 소리 나요. 그때 마지막 나팔에 우리가 다 홀연히 변화될 것인데 죽은 자들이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살아있는 자들도 변화될 것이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을 아는 것, 않는 것을 입을 것이다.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 실제로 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을 삼키고 사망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완전 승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제일 먼저 승리하셨어요. 우리도 그 승리 누리게 될 거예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인데 그리스도께서 끝내셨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함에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한 줄을 우리가 앎이라. 우리에게 이 부활의 역사, 승리의 역사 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셨어요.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부활 속에서 누리게 될 거예요. 그 부활이 이루어질 세계복음화의 날까지 변하지 않고 소망 가지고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과 사탄과 지옥의 권세에서 건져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영원히 찬송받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여. 세계복음화의 그날에 재림주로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가 그 주님을 영광스러운 몸으로 맞이하게 될 그날을 날마다 사모하고 소망 가운데 굳게 서게 하옵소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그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